물에서 건져낸 모세.
요셉이 죽고 요셉의 형제들도 모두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나 요셉의 후손들은 계속해서 자녀를 낳았지요. 요셉을 모르는 새로운 왕 바로가 애굽을 다스리게 됐어요. 새로운 왕은 사람들에게 경고했어요.
애굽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살고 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스릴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어. 전쟁이 일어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의 적과 힘을 합하거나 이 땅에서 그냥 떠나버릴 수도 있으니 말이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바로를 위해 도시들을 만들었어요. 그러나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힘든 일을 시킬수록 이스라엘 사람들의 자손은 점점 더 늘어났고 아이들도 엄청나게 많아졌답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자 그들을 더욱 심하게 다루었어요. 애굽 왕이 이스라엘 산파 2명을 불러 이야기했어요. 왕이 말했지요.
이스라엘 여인이 낳은 남자아이는 죽여버리고 여자아이는 살려두어라.
그러나 산파들은 하나님을 믿고 두려워했기 때문에 애굽 왕이 명령한 대로 하지 않았어요. 애굽 왕이 산파들을 불렀어요.
왜 내 명령을 듣지 않는 거지?
산파들이 바로에게 대답했어요.
이스라엘 여인들은 저희가 도착하기도 전에 아이들을 낳아버렸어요.
하나님은 이런 말을 하는 산파들을 보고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두 산파에게 가정을 이루어 주셨답니다. 그 뒤 바로는 모든 국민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남자아이는 태어나는 대로 모두 나일강에 빠뜨려 죽여라. 그러나 여자아이는 살려두거라.
이스라엘 레위 족속의 한 남자가 같은 레위 족속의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여자는 아들을 낳았어요. 바로 왕의 명령에 따라 아이를 죽여야 했지만 여자는 자신의 아이가 특별하다는 것을 알고 3개월 동안 숨겨 길렀어요. 아이가 점점 자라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여자는 작은 바구니를 만들어 아이를 눕혔어요. 그러고 나서 바구니를 나일강에 띄워 갈대 사이로 떠내려 보냈지요. 아이의 누나는 바구니를 따라가며 동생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멀리서 지켜봤어요. 그때 바로 왕의 딸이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왔다가 바구니 속에 담긴 아기를 보았어요. 바로 왕의 딸이 말했어요.
이스라엘 사람의 아기인가 보구나.
이를 지켜보고 있던 아이의 누나가 뛰어나갔어요.
공주님, 혹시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일 이스라엘 유모가 필요하신가요? 그래, 필요하단다.
소녀는 돌아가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어요. 바로의 딸이 아이의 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이 아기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이거라. 내가 돈을 내겠다.
아이가 젖을 떼자 아이의 어머니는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리고 갔어요. 바로의 딸은 아이를 아들로 입양했지요. 공주는 아이에게 건지다 라는 뜻으로 모세라는 이름을 지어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이 아이를 물에서 건져냈다. 사랑하는 친구들, 친구들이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하나님께 말씀드려 보세요. 또 친구들보다 어린 친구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두 가지 생각해서 이번 주에 실천해 보세요. 또 짚이나 풀, 나무로 만든 바구니에 여러 가지 물건을 담아 물에 띄울 수 있는지 한번 재미있게 실험도 해보세요. 다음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